네, 빈출 객관식 문제 이번 시간에는 제이 절의 원가 배분에 대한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제를 볼게요. 부문별 원가 계산을 할 때 순서로 나열한 것을 각각의 순서를 나열할 때 이게 말이 되게 비슷비슷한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외워야 되냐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외우시냐면 부문별이라고 나오면 보조 부문과 제조 부문의 순서 중에 보조 부문의 원가를 제조 부문에 배부하는 건데 우리가 보조의 원가를 제조에 배분할 때는 어떤 원가만 이런 걸 하죠? 간접비만 이걸 하죠. 간접비만. 간접비는 다른 말로 뭐죠? 공통원가죠. 공통비. 간접비가 아니면 뭐죠? 직접비죠. 직접비는 뭐죠? 각각의 부분별로 개별적으로 발생하는 원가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공통비에 대응하는 원가는 개별비. 개별비의 다른 말은 직접비. 여러분 직접비는 각각의 부문에다가 집어넣으면 돼. 직접비는 배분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뭐 할까요? 그렇든 저렇든 직접비는 갖다 뿌려놓고 출발하는 거죠. 언제나 맨 처음에 하는 거는 개별비가 있니? 갖다 넣. 이거 먼저 하는 거예요. 얘는 갖다 넣어놓고 그 다음 공통비를 어떻게 갈 것이냐를 순서로 가는 거죠. 언제나 얘가 첫 번째예요. 답은 나왔어 벌써. 그러면 얘 먼저 하고 두 번째 이제 공통비를 어떻게 갈 거냐. 공통비를 여러분 보조에 얼마가 발생됐으며 제조에 얼마가 발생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문의 공통비를 일단 어떻게 해야 돼? 각 부문에다가 넣어놓고 딴딴딴딴 넣어놓고 그리고 두 번째 그 다음 다음 그러면 보조 부문의 원가가 집계되면 보조 부문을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제조에 넣어야 되죠? 그게 세 번째죠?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제조 부문의 원가를 어디다가 보내? A, B 제품에다가 제품에 배분해야 되죠. 마지막에 제품으로 가는 게 마지막이겠죠. 자, 요 순서를 한번 이해를 해보시려고 노력하시면 워낙 외울 게 많으니까 이런 것까지 외우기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개별비 먼저 추리고 공통비는 나중에 가는 거야. 개별비는 갖다가 각각의 항목에 집어넣어 놓고 공통비 중에 보조에 갈 거, 제조에 갈 거 쪼개놓고 그리고 나서 보조에 간 것들을 제조에 배분하고 직접이든 단계든 상호든 그리고 마지막에 제조 부문이 각각의 제품의 원가를 배분하는 과정을 밟는 거예요. 요 과정을 한번 이해해 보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틀린 설명. 음. 보조 부문의 원가는 다음 중에 틀린 설명은 무엇일까요? 보조 부문의 원가를 어떻게 배분하더라도 회사의 총이익은 변동이 없다. 회사의 총이익은 원가가 달라지면 이익은 달라지는데 제조간접비는 배부 전에도 백이지만 배부해도 백이죠. 어떤 방식을 하더라도. 그러면 총이익은 변동이 없는 게 맞는 거죠.
보조 부문을 배분할 때 수혜 기준을 원칙, 수혜 기준이 원칙이 아니죠. 언제나 뭐야? 인과관계가 원칙이죠. 최우선적으로 적용할 거는 수혜 기준이 아니야. 인과관계. 네가 얼마만큼 사용했어? 그 퍼센티지, 네가 얼마만큼 전력을 사용한 거야. 네가 얼마만큼 수선을 제공했어. 네가 입은 수혜가 기준이 아니라 최우선은 수혜 기준이 될 수가 없다. 답은 이 번일 것 같고, 보조 부분의 원가를 제조 부분에 배부하는 방법은 얘와 얘와 얘가 있더라. 맞다. 상호는 보조 부문의 수가 여러 개 있을 경우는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고 계산하기가 어렵겠네. 그치? 보조 부문이 막 세 개, 네 개 돼봐. 그러면 서로 주고받은 X, Y, 막 Z, C 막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서로 배부한 이후의 금액을 계산하려면 끝도 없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어려울 수는 있겠네요. 그러나 보다 정확할 수는 있겠지. 직접비보다, 직접 배부보다, 단계 배부보단 서로가 주고받은 용역의 관계를 모두 다 고려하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가볼게요. 많은 기업들이 입주하고 있는 사무실의 건물을 청소 담당 직원들은 모든 입주와 관련된 입주자들의 건물 전체를 청소한대요. 건물 전체 청소비를 각각의 기업에게 배부해가지고 돈 달라고 청구하고 싶어. 쉽게 말하면 자, 가장 적합한 기준은 뭘까요? 건물을 어디만큼 몇, 몇 층을 얼마만큼의 몇 제곱미터를 사용하고 있는지를 가지고 건물의 사용 면적 대비 청소비가 발생되지 않을까? 그러면 어떤 원가가 얘에 대응하는 가장 인과관계가 명확한 기준이 되겠어요? 임대 면적이지 뭐. 건물이니까. 사람의 수, 주차장의 수 이런 것들은 필요 없을 거 아니야. 관계가 없잖아. 그런 게 인과관계인 거야. 음, 답은 이 번일 거고. 자, 육 번에 보조 부분의 원가를 제조 부분에 배부하는 방법이 세 개였는데 앞만 봐도 비례 배부법이라는 건 없었죠? 요거, 요거, 요거 세 개가 원칙이죠? 칠 번. 보조 부문 상호 간의 용역 수수를 고려하는 방법만 모두 다 고르래. 용역 수수 관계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건 직접이고, 얘는 완전 고려하고 얘는 한 부분만 고려하니까 어쨌거나 고려는 하죠. 전부 고려, 일부 고려. 그러면 A하고 B가 들어가 있는 게 답이 되겠네요. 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군요. 칠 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좀 넘어가서 구 번 문제. 상호 배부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보조 부문 간의 용역수수 관계를 불완전이 아니죠. 완전 고려하는 거죠. 불자 빼면 맞지, 그치? 아니야, 틀렸음. 보조 부문 간의 배부 순서를 고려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상호 배부법에 대한 계산을 할 때 X를 먼저 풀든 Y를 먼저 풀든 아무 상관없는데 서로 완벽하게 고려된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X가 먼저 있으니까 저는 X를 푼 것뿐이에요. Y를 먼저 풀어도 돼요. 아무거나 원하는 거. 순서는 아무 상관없죠. 필요 없죠.
배부 순서가 필요한 건 유일하게 뭐였죠? 단계 배부법. 단계는 전력부터 배부 순서를 정하면 그 이후에는 그 다음에 순서인 보조 부문은 배부는 다 받고 누군가에게 배부를 못하기 때문에 순서가 되게 중요했던 거지. 삼 번 보조 부문 상호 간의 용역수수 관계가 중요하지 않을 경우겠어요? 중요할 경우에 쓰겠어요? 중요할 경우에 쓰는 거야. 중요하지 않으면 대부분 직접 배부법을 써요. 우리끼리 주고받은 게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데 뭐하러 귀찮게 방정식을 만들어. 안 그래도 수학이면 너무 징글징글한데. 사 번 배부 절차가 다른 방법에 비해서 간편하지 않죠. 매우 복잡한 게 단점인 거야. 정확하긴 하지만. 구 번에 옳은 설명으로 말하면 순서를 고려할 필요가 없다. 맞다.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문제가 좀 넘어가나? 아, 십삼 번 문제 가볼게요. 자, 이 예제를 가지고요. 직접 배부법을 이용해서 부문을 배분하는데 음, 문제는 전력에서 절단으로 배부되는 게 얼마니? 여기 있어. 전력 어디 있어? 전력에서 절단으로 얼마를 배부했니? 그럼 전력에서 절단으로 배분하는 것만 할게요. 음. 자, 보시면은 직접 배분은 전력이 수선에게 준 거 무시, 수선이 전력에게 주는 거 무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무시 무시. 그러면 전력인 구만 원은 전력을 사용한 동력을 제공받은 조립의 삼백과 절단의 백오십을 배부하면 되죠. 얘한테는 배부를 안 하니까. 그러면 비율로 따지면요. 사백오십 중에 사백오십 중에 삼백을 조립에 배부하고 사백오십 중에 백오십을 배부하면 되지 않을까? 비율 안분을 하게 되면 음, 그럼 한번 해볼까? 백오십에서 사백오십을 나누면 안 떨어지죠? 그러면 곱하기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전력 부문의 원가는 조립과 절단이 사용한 전체 전력 사용량 중에 절단이 사용한 비율만큼을 배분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곱하는 방식을요. 구만 원에다가 백오십을 먼저 곱하고요. 사백오십을 나눠서 금액을 계산하는 것도 좋은 방식이에요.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이거는. 직접 배분은 상당히 쉬워요. 그냥 점수를 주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 껌! 짝짝짝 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됐죠? 자, 이제 십사 번 문제 다시 직접 배부법을 이용해서 배분하고자 한다. 보조 부문의 제조간접비를, 이쪽에 보조가 있네. 보조 부문의 제조간접비를 배분한 후에 조립 부문의 총원가가 얼마니? 다 배부하래. 그리고 조립 부문의 총원가가 얼마니? 자, 해볼게요. 자, 직접이에요. 직접은 전력이 수선에게 준 거 무시, 수선이 전력에게 준 거 무시.
그러면 우리 누구부터 갈까? 마음대로 하면 되니까. 순서 상관없잖아. 순서가 상관이 있는 건 단계 배부만 그러니까. 예보게 해볼게. 전력부터. 자, 전력 십만 원은 간다. 어디로 가냐? 전력 십만 원은 조립에게 팔백 킬로와트만큼을 여기다 보내고, 아, 팔십, 팔십, 팔십. 계산할 필요 없네. 백육십 중에 팔십, 백육십 중에 팔십이니까 딱 반반이네. 그쵸? 그러면 십만 원 중에 오만 원은 조립에, 오만 원은 절단에, 그리고 전력은 빵. 다 갔죠? 자, 두 번째 수선도 가볼까요? 수선 부분 이십만 원은 얘한테 삼백 시간, 얘한테 이백 시간. 그러면 딱 오백 시간 중에 육십 퍼센트, 오백 시간 중에 사십 퍼센트 가면 되겠네요. 육, 이, 십이, 십이만 원. 육, 이, 사, 팔, 팔만 원. 다 배부? 음. 직접은 엄청 쉽다. 그러면 조립은요, 자기 부문의 원가 오십에다가 오만 원 받고 십이만 원 받고 십칠만 원 받으니까 얼마가 됐어요? 육십칠만 원이 조립 부문이 배부받은 이후에 총원가가 됐죠. 조립 부문의 총원가를 물어봤죠. 답은 일 번 육십칠만 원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괜찮죠? 음, 괜찮은 문제 직접 배부. 또 해보죠. 자, 이번에는 단계 배부. 단계 배부법을 이용해서 원가를 배분하고자 한다. 조립 부문에 배부될 보조 부문의 총원가는 얼마이냐? 얘한테 배부되는 보조 부문의 원가가 얼마냐요? 그러면 얘하고 얘를 구하는 문제네. 두 개를. 자, 우리 단계니까 무엇을 먼저 배분하냐가 중요하죠? 전력부터 배분하래요. 자, 얘부터 배분할게요. 자, 전력부터 가볼게요. 전력은 이십만 원을 배부할 건데 이십만 원 중에 전력은 관리인 같은 보조 부문에도 배부하니까 이십만 원 중에 여기다가 십 퍼센트를 배부해. 그럼 이만 원. 이십만 원 중에 여기다가 오십 퍼센트를 배분해요. 십만 원. 이십만 원 중에 여기다가 배부해요. 이사팔. 팔만 원. 그리고 전력은 없어져요. 빵. 자, 두 번째 이제 배부할 보조 부문은 관리 부문. 관리 부문은 일단 얼마를 배부해야 하죠? 관리 부문은 얼마를 배부해야 하느냐? 그러면 관리 부문은 칠만 원하고 이만 원을 배부해야 돼. 칠만 원하고 이만 원을 배부할 거고, 두 번째 칠십이만 원을 배부할 건데 관리가 얘에게 배부해야 될 십 퍼센트는 무시한다고 그랬죠. 전력은 관리의 가-, 같은 보조 부문인 배부는 하지만 더 이상 배부를 받지 않는다. 먼저 배분하는 우선권이 있었다. 그럼 칠십이만 원은 어디에 가냐? 여기에 가고 여기에 가고 하는 거야. 칠십이만 원 중에서 얘가 삼십 퍼센트고 얘가 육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가 제외된 상태의 전체니까 다시 비율을 다시 만들어야죠. 구십 퍼센트 중에 삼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중에 육십 퍼센트 그렇게 구해야 돼. 자, 그럼 여기다가 계산할 때는 이 자리에 배부되는 금액은 관리 부문이 배부해야 될 토탈 칠십이만 원 중에 전체 구십 퍼센트로 바꾸고 그 중에 삼십 퍼센트를 조립 부문에 배부해야 되겠구나. 음, 그럼 삼 나누기 구 하면 되겠네요. 이십사만 원을 배부를 해야 되겠구나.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요? 음. 그럼 칠십이만 원 중에 이십사만 원을 제한 금액이 요로, 가, 요로 가겠죠? 이렇게 한번 검산. 음, 맞아요. 이렇게. 자, 그럼 질문이 뭐죠? 그렇게 배부한 다음에 결론. 조립 부문에 배부된 보조 부문의 원가는 요거 두 개 말하는 건가? 두 개 얼마야? 삼십사만 원. 음, 답은 이 번, 십오 번에 이 번 이렇게 풀어나가시면 되겠다. 어, 딸꾹질. 답은 삼십사만 원. 단계 배부는 조심할 게 뭐냐면 두 개인데 하나는 전력이 관리에다가 배부하는 순간 관리 부문이 배부해야 하는 금액이 달라진다는 거. 요 금액이 달라진다는 거. 칠십이만 원이 배부돼야 된다는 거. 두 번째, 조립과 절단이 가지고 있는 이 삼십 퍼센트와 육십 퍼센트는 백 퍼센트일 때를 가정하기 때문에 얘가 무시되는 순간 무조건 이 비율을 다시 재산정해야 되는 거야. 이 두 개를 더한 구십 퍼센트 중에 삼십, 구십 퍼센트 중에 육십 그렇게 구해서 정확한 비율을 다시 계산해서 배부를 해야 된다는 거. 두 가지를 고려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산세무 이 급이라서 단계 배부법을 종종 내는 편이죠. 난이도가 나름 있잖아. 그제 직접은 됐다 쉬우니까 조금 어렵게 낸답시고 이렇게. 자, 또 해볼게요. 십육 번 문제. 십육 번 문제. 제조부문 A의 문제. 제조부문 A에 배부하는 보조 부문의 총 변동원가는 얼마입니까? 다 변동이죠, 뭐 지금. 고정은 없고요. 지금 보시면 A에 배부할 금액이 얼마냐요? 자, 문제를 보니까 두 개의 보조 부문인 에스 원과 에스 투가 있고요. 제조 부문은 A하고 B가 있대요. 자, 유월 중에 원가는 서로 주고받은 비율을 줬어. 자, 문제 에스 원과 에스 투는 각각 변동 원가가 에스 원은 사십이고 에스 투는 이십만 원이 발생됐고요. 우리는 어떤 방법에 의해서 가냐면 단계 배부법을 가지고 가고요. 무엇부터 배부하냐면 에스 투부터 배부를 하래요. 얘가 먼저야. 얘가 우선권이 있대. 자, 그럼 얘부터 갑시다. 자, 이십만 원의 에스 투는 이십만 원 중에 에스 원에 제공한 비율이 영 점 사래요. 그럼 영 점 사니까 이, 사, 팔, 팔만 원 던지고 이, 이는 사, 사만 원 던지고 팔만 원 던지고, 그리고 얘는 제로. 이렇게 제로 되면 얘도 제거되는 거죠. 에스 원은 에스 투에 배부할 수 없죠. 자, 그럼 두 번째 순서 이제 에스 투, 에스 원. 자, 에스 원은 자기가 배부해야 될 원가 사십과, 사십과 에스 투로부터 배부받은 금액 팔만 원을 합쳐서 배부를 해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사십팔만 원을 배분하는데 사십팔만 원을 배부할 때 에스 투에다가 제공한 영 점 이를 무시하니까 사십팔만 원은 사십팔만 원, 사십팔만 원은 그냥 A와 B에만 배부한다. 근데 A와 B가 영 점 이를 제하고 영 점 사, 영 점 사인데 전체 백 중에 사가 아니고 영 점 팔 중에 영 점 사, 영 점 사니까 그냥 딱 반반이네. 비율 계산할 필요가 없네요. 그럼 사십팔만 원 중에 이십사만 원은 A에, 동일한 금액 이십사만 원은 B에 다 갔네요. 다 갔어. 빵. 질문. 보조부문의 총 변동 원가는 A에 배부되는 보조부문의 원가는 이십사만 원과 사만 원을 더해서 이십팔만 원이 보조부문 A에 배부된 토탈 원가가 되겠네요. 자, 십육 번에 사 번 이십팔만 원 이렇게 구해봤습니다. 괜찮죠? 음. 괜찮다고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왜냐면 이 원가를 배분하는 문제는 계산을 몇 번만 해보시면 나중에 아주 어렵지 않게 문제를 쉽게 쉽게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풀어보셔야 돼. 이거 영 점 사, 영 점 사만 가지고 가는 거야. 얘는 무시. 얘는 무시했으니까 그냥 전체 사십팔만 원 중에 이십사만 원, 이십사만 원 각각 배분하고 끝나버리는 거지. 그치? 얘는 다 배부하고 나서 합쳐가지고 또 배부하니까 두 개를 더해서 이제 원가를 배분하는 방식이었어요. 자, 다음에 십칠 번 문제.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연립방정식을 구하래. 자, 연립방정식 이렇게 나오면 저는 좀 헷갈리는데 이제 어떻게 요거를 나오냐면 문제를 보니까 수선과 동력이 있대요. 서로 용역을 주고받고 있대요. 뚜뚜뚜뚜 이랬대요. 음. 수선은, 수선은 자기 발생 원가가 이만 원이고요. 동력은 삼만 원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리고 배분하래. 저는 이 표를 제가 보기 쉽게 제가 바꿔. 저는 이렇게 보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불편해서 어떻게 하냐면 수선과 동력이 자기 부분의 원가가 얼마인지 볼게요. 이만 원이죠. 수선은 이만 원이 자기 부분의 원가고요. 동력은 자기 부분의 원가가 삼만 원이죠. 그 다음에 수선은 자기가 발생, 자기가 배부해야 될 토탈 원가를 얼마로 줄 거냐면 X로 주고 동력은 Y로 주래. 그러면 동력이 수선에게 얼마만큼을 제공했으며 수선이 동력에게 얼마만큼을 제공했는지를 더해서 배분하면 되는 게 X잖아요. 자, 그러면 동력이 수선에게, 수선이 동력에게 어떻게 줬는지를 볼게요. 지금 아래쪽 보시면은 요 아래에 수선이 수선에게 제공한 건 없죠. 수선이 동력에게 삼십 퍼센트를 제공했죠. 그럼 여기가 수선이 동력에게 삼십 퍼센트를 줬다는 뜻이고 동력이 수선에게 이십 퍼센트를 제공했다는 뜻인 거죠. 그쵸? 자, 그러면 X를 어떻게 푸냐? 이만 원 더하기 Y 곱하기 영 점 이가 X가 되겠고 동력은 Y를 어떻게 구하냐? 삼만 원 더하기 X에다가 영 점 삼을 곱한 게 Y가 되겠죠. 그러면 답은 사 번이네요. 일단 X는 이만 원을 더해야지 삼만 원을 더할 수는 없고요. 이만 원 더하기 영 점 삼이 아니라 동력이 나에게 제공한 이십 퍼센트를 동력이 제공을 했다면 배부했을 Y라는 금액에 영 점 이를 곱한 금액이 X라는 수선 부분의 총 원가가 됐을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풀면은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요 내용을 여러분이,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 나름의 표를 보고 연립방정식을 계산하는 게 조금 더 쉽게 정확하게 산식을 구할 수도 있을 거예요. 계산까지는 물어본 게 아니니까 간단하게 여러분이 문제를 한번 접근해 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문제. 방정식 정도만 구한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상호배부법에 의해서 원가를 배부하세요라고 하는 문제가 나온 적이 없거든요. 나와봤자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십팔 번 문제. 우리가 맨 마지막 이제 원가, 요 원가 배분 파트에서 마지막에 단일 배분율, 이중 배분율 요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그 예제예요. 보시면은 보조 부문에서 변동제조간접비는 백오십만 원이 발생됐고요. 고정제조간접원가는 삼백이 발생됐대요. 우리는 이중 배분율에 의해서 보조 부문의 제조간접원가를 제조에 배분할 건데 절단 부분에 배부할 제조간접원가는 얼마입니까? 이게 이제 질문이네요. 그럼 이렇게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변동은 실제로 일할 때마다 발생하는 원가니까 변동 제조간접원가를 배분할 때는 실제 기준 가지고 배분하는 거고요. 고정 제조간접원가는 실제로 몇 시간 일했든 그것 때문에 원가가 움직이지 않죠. 고정원가는 그냥 최대 이 정도 공장 하나 빌리면 아무리 많이 만들고 기계를 아무리 많이 사용해든 그 원가 안에서 그냥 원가가 발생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가 정확하게 원가를 배분해야 되는 기준은 실제로 발생될 때마다 적용하는 기준이 아니라 최대 사용하는 기계 시간 대비 삼백이지 않을까? 내가 적용해야 될 기준이 각각 다를 거 아니에요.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원가를 배분하지 않고 다른 기준에 의해서 원가를 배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먼저 얘부터 변동은 실제 기계 시간을 가지고 절단과 조립에 배분한다. 그러면 백오십만 원의 제조간접 원가는 전체 실제 기계 시간이 칠천오백 시간이고요. 칠천오백 시간 중에 이천오백 시간만큼을 변동 제조간접 원가를 배분하는 기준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곱하기 이십오 나누기 칠십오 하면 오십만 원을 여기다 배부하겠다 이런 뜻이고요. 자, 삼백만 원은 고정제조간접비는 만 오천 시간 중에서 칠천 시간만큼을 배부하겠다. 음. 네. 칠 나누기 십오. 백사십 원. 백사십만 원. 그럼 절단 부분에 배부하는 금액은 변동제조간접원가를 절단 부분에 배부한 금액은 오십, 고정제조간접원가를 절단 부분에 배부한 금액은 백사십, 두 개 더하면 백구십. 답은 백구십만 원이 절단 부분에 배부되는 금액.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이걸 계산할 때 머릿속에서 이제 머릿속에 정리할 부분은 만약에 변동 고정을 구분하지 않고 그냥 하나만 가지고 배분하면 둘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가지고 배분하면 되는 거야. 음. 이 시간과 이 시간이 다르니까. 근데 고정은 일반적으로 내가 정한 요 범위 안에서는 고정적으로 발생하니까 몇 시간 실제로 일하든 내가 최대 시간이 정해져 있다면 최대 시간 대비 삼백은 정해진 상태인 거잖아. 픽스된 원가니까. 그러면 이 기준을 가지고 고정제조간접 원가를 배분하는 게 맞다고 보는 거고, 변동은 실제로 픽스된 게 아니잖아요. 실제 일할 때마다 원가가 계속적으로 변하는 원가니까. 그러면 변동제조간접 원가를 배분하는 기준은 실제 발생된 기준을 가지고 배분하는 게 더 명확하겠죠. 배부를 다양하게 할수록 정확한 원가 배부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변동은 실제, 고정은 최대를 기준으로 각각 배부 기준을 사용할 뿐이지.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만 가지고 쓰자. 그러면은 단일 배분율인 거고, 두 개를 각각 변동이 적용하는 실제 기준과 고정이 적용하는 최대 기준 가지고 다르게 적용하자. 그래서 원가를 배분하자. 보다 정확하게 라고 하는 방식을 두 개를 배부 기준을 사용하는 거죠. 그거 우리가 이중 배부율이라고 불렀던 거죠. 자, 여기까지 해서 원가 배분의 빈출 객관식 문제를 좀 풀어봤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